오늘 아침 말씀 제목은 맞는 말보다 따뜻한 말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엘리후는 인간이 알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에 대해서 말합니다. 특별히 하늘의 비, 구름, 천둥과 번개, 바람과 폭풍우, 눈과 우박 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오묘하게 주관해 가시는가 하는 것을 설명해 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의 햇수라는 말은 그의 나이를 우리가 헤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하나님께서 비와 이 안개를 이렇게 내시고 또한 이 우레소리를 내는 것을 사람이 어찌 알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또 삼십육 장 삼십삼 절과 또 삼십칠 장 삼 절까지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삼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이 부분은 하나님께서 천둥과 이 번개를 통해서 이런 자신의 뜻을, 자신의 음성을 사람들에게 들려주신다 하는 그런 은유적인 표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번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 세상 조화를 펼쳐가신다는 거죠. 또 육 절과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가 보는 겨울에 눈 있지 않습니까? 그 눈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실, 하실 수 있고, 또 비가 적은 비든지 큰 비든지 어, 비가 내리라 하고 말씀하실 때 그 명을 명대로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일을 통해서 어, 이 천지 만물과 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 세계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넓이를 줄여들게 하느니라. 이 부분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후 입김을 불어서 이 얼음을 얼게 하시는 그런 것을 이미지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죠. 또한 또 하나님께서 후 이렇게 뜨거운 어, 입김을 또 부르셔서 이, 이 땅에 물이 많고 습기가 많을 때 그것을 증발시켜 내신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해주는 이미지 표현입니다. 또 십일 절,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이게 실제 번개가 치면 구름이 흩어지는지는 제가 과학적으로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 표현도 하나님이 그 번개로 구름을 이렇게 흩으신다, 이런 뉘앙스를 주고 있습니다. 어, 이 성경의 이런 표현들은 과학적인 언어로 생각할 것은 아닙니다. 이게 어, 문학적인 언어 또 은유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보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이 허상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죠. 실제죠. 실제 하심을 분명히 이렇게 표현하는 것인데, 과학자들은 과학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것이고 또 시인들은 문학적인 언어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죠. 이 얼음이 얼리고 또 이게 물이 증발하는 것을 어떤 현상이 있는데, 문학가들은 특별히 시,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후, 이게 차가운 이 공기를 내서 얼음을 얼리기도 하시고, 또 물이 많을 때는 뜨거운 이 입김을 내서 이 물을 증발시켜서 물을 줄이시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다 맞는 겁니다. 그런데 과학적으로 표현했느냐, 문학적으로 은유적으로 표현했느냐 하는 차이일 뿐이죠. 실제는 어떤 표현 방법과 관계없이 실제는 그대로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런 구름과 비, 번개 등 자연 환경을 변화를 통해 하나님께서 변화를 통해 에, 자연환경의 이런 변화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징계하기도 하시고 긍휼을 베풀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이런 이 구름, 비, 또 많은 비와 적은 비 이런 것을 어떻게 예, 그, 그 활용하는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때로는 그걸로 징계를 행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긍휼을 베푸시기도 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그 말씀 알겠죠? 때로는 이제 가뭄이 들게 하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홍수가 들게도 하셔서 또는 적절한 비를 내리셔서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욥에게 당신은 이런 하나님의 오묘한 일들을 깨달으라고 어, 질책합니다. 질책하는 의미가 맞을 것 같아요. 당신은 어르신으로서 어찌 하나님의 이 오묘한 세계를 알지 못하여 이렇게 무지한 말로 하나님께 함부로 항변합니까? 라는 그런 뜻이 담겼어요. 십사 절에 십사 절, 십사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는 아는가? 또 그대는 켜켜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그대는 아는가? 아느냐 그 말이죠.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요 십칠 절의 말씀은 여러분 가만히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여기 땅이 고요할 때라는 말은 이렇게 추운 겨울이 돼가지고 이렇게 모든 것이 이렇게 을씨년스러운 상황이 될 때 그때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남풍이 따뜻한 바람이 불어와서 예, 내가 이게 입고 있는 옷이 오히려 더 덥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표현 방법들은 이게 실제 생활 속에서 느끼는 그, 그 어떤 것을 이게 문학적 언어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봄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 어, 우리가 알 수 없는 그 다 헤아릴 수 없는 그러한 자연의 이치로 우리에게 겨울을 지나 봄이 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오묘한 섭리를 네가 아느냐 지금 욥에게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신은 압니까? 당신은 압니까? 당신은 압니까? 그 묻는 것은 무슨 의미죠? 사실 당신은 모르지 않습니까? 그 말입니다. 그것을 모르는, 그 당신은 결국 모르는 거 아니, 모르지 않느냐 그 말이에요. 이렇게 인간은 하나님의 위대하신 능력을 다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욥 당신처럼 하나님께 항변하여 가르치려고 하거나 또 하나님께 따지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이에요. 당신이 알면 한번 다, 한번 말씀해 보시라고. 근데 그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당신이 어떻게 합니까? 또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한갓 피조물이지 않습니까? 그런 뜻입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여기서 그에게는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당신과 내가 하나님에게, 창조주 하나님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알지 못하겠노라. 우리는 그 창조주 하나님이 너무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리석어서 차라리 어리석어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다. 근데 당신이 그것을 안다면 우리에게 한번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이십 절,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여기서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이 말은 사람이 이렇게 살면서 힘든 일이 있다고 하나님 앞에 어찌 함부로 다 이걸 따져 물을 수 있겠느냐 그 말입니다. 그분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높으신 분인데 오히려 그렇게 하다가는 이 삼켜지게 될까 두렵다는 것이죠. 그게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느냐. 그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 함부로 말했다가 멸, 멸망하게 될까, 멸망하게 되기를 바라는 자가 어디 있겠느냐. 그런 자는 없다는 것이죠. 그 위대하고 엄위하신 하나님 앞에는 두려운 마음으로 쉽게 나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하나님에 대해서 하는 말이죠. 그분을 우리가 찾을 수 없다. 그분의 길을 우리가 다 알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또한 그는, 하나님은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는 하시느니라. 하나님 스스로 지혜 있다 하는 그 인간들을 하나님은 가벼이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예, 엘리후가 하나님에 대해서 변호하고 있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엘리후가 욥에게 하는 말의 뜻은 이렇습니다. 이 말의 뜻을 알아야 돼요. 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는가? 그 말 뜻은 이런 겁니다. 인간, 인간은 다 알 수 없고 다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의 세계가 있기 때문에 무지한 말로 인간은 하나님께 항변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겸손히 침묵하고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예요. 왜 이, 이런 자연 만물, 인간의 이성으로는 다 할 수 없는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엘리후가 계속 하느냐면, 우리는 그분 앞에 한 가지 피조물로서 그 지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리석은 말로 그분 앞에 내 불평을 함부로 드러내놓지 않아야 한다 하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침묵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소서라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까지 욥기서의 흐름 속에서 나온 계속 논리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엘리후가 한 이 말은 맞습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참 욥기서를 읽을 때 어려운 점이 그거예요. 이 말씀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다 이런지도 하고 저런지도. 이 부분을 잘 분별이 안 되면 욥기서가 계속 난해한데요. 우선 엘리후가 한 이 말은 맞는 말인가 할 때 이 말 자체만 보면 맞는 말입니다. 진짜 이 말 자체만 보면 맞는 말입니다. 그러면 오늘 엘리후, 엘리후에게는 무엇이 문제입니까? 두 가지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엘리후는 하나님의 속성 중 초월적인 면만을 보고 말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인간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저 높이 계신 하나님이신 면이 있습니다. 그 면만 보면 인간은 감히 하나님께 항변해서도 안 되고 자기 의견을 발설해서도 안 됩니다. 그게 맞습니다. 정말 하나님은 높고 높으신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하나님이 얼마나 높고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분인지를 알 수 있는 인간은 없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거룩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감히 그분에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초월적인 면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 놀랍게도 하나님은 고통 중에 있는 하찮은 미물과 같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내재적인 속성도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시는 초월적인 하나님이면서도 지극히 낮은 곳까지 내려오셔서 그의 피조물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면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성경 시편을 보면 많은 시가, 시편에 보면 많은 시가 하나님께 자신의 억울함과 고통을 탄원하는 내용이에요. 마치 친구에게, 마치 상담자에게 자신의 문제를 이렇게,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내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하나님은 정말 어디 계십니까? 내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십니까? 이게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그 부르짖는 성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시기도 하십니다. 다시 말해 엘리후가 하나님에 대한 증언, 하나님은 초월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히 그분에게 어떤 사소한 일들을 발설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그런 것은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한 면만을 강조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내재적인 속성, 하찮은 미물과 같은 우리 인간을 사랑하셔서 우리의 고통 중에 찾아오시고 우리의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부르짖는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의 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쓴 스크루테이프 편지라고 하는 그 악마들이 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식에 대해서 이 그걸 파괴하려고 하는 그런 그 전략을 나, 나타내는 그 책인데요. 그 책에 보면 악마들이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참으로 <laughs> 그들이 아무리 머리를 짜매고 짜매도 이 이해가 안 되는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 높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저 벌레만도 못한 저 미천한 인간을 왜 그렇게 끔찍하게 사랑하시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저것들이 뭐 아무, 악마들이 볼 때는, 마귀들이 볼 때는 저 인간을 볼 때 참 별거 아니고 발로 짓이기면 금방 이 사라져버릴 그 헛개비 같은 약한 존재인데 저 하찮은 미물을 하나님은 그토록 사랑하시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악마들이 이해가 안 되는 영역입니다. 천사들보다 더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그런 면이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엘리후가 뭐가 문제가 있냐면 엘리후 뛰어난 지혜의 말도 한계 속에 갇힌 말이라는 것입니다. 분명 엘리후 말은 지금까지 욥의 세 친구와는 차원이 다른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적 능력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을 변론하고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엘리후도 한갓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더 깊고 더 깊은 경륜과 그 일하시는 세계를 다 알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욥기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그 천상회의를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그 종 욥을 잘못 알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상회의에 하나님의 일, 그때 있었던 일을 몰라요. 욥이. 아니 그 엘리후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말하는데 하나님의 더 깊은 경륜의 세계를 몰라서 지금 욥에게 당신 무지한 말 하나님을 함부로 말하지 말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사실 그 천상회의 내용을 알았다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어르신 얼마나 힘드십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십니까? 내가 다 알지는 못해도 어르신이 잘 되도록 위해서 제가 함께 기도해 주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을 건데 천상회의에 그 의로운 욥이 악마에게 시험받는 그 상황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일반 원리를 가지고 욥을 지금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사람의 지식과 논리에는 한계가 있음을 인정해야 하겠습니다. 특별히 아무리 맞는 말을 했더라도 그 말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을 위로해 주는 것은 맞는 말이 아닙니다. 뛰어난 화술이 아닙니다. 남의 아픔, 남의 수고로움, 남의 무거운 짐을 알아주고 헤아려주는 따뜻한 마음과 따뜻한 말 한마디입니다.
엘리후가 그렇게 말했으면 하나님께 칭찬받았을 거예요. 어르신 참 힘드시겠네요. 어르신 그 마음이 얼마나 아프십니까? 그 자식을 다 잃어버리고 하루아침에 그 나락으로 떨어진 어르신 얼마나 힘드십니까? 제가 부족하지만 어르신을 위해서 작게나마 돕고 제가 함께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했다면 엘리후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내가 만나는 사람의 얼굴을 잘 살펴서 그의 힘든 마음을 헤아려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사람의 지식에는 한계가 있고 우리의 논리에는 한계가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무리 우리가 맞는 말을 했더라도 그것은 진리의 한 부분만을 말할 뿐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알지, 하나님이 아니기에 고통당하는 사람의 마음을 다 헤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맞는 말을 하기보다는 내 이웃의 아픔과 수고로움과 그의 무거운 짐을 헤아려주고 품어주는 따뜻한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우리는 마음이 늘 좁습니다. 내 중심적으로 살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시야를 넓혀서 내 주변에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볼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시고, 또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